마늘쫑을 3kg 구했어요. 이 마늘도 구해가지고 깠는데 아직 저장성이 못 되네요. 그래서 이거는 약초간장 넣고서 장아찌 만들려 합니다. 이것은 잼하고 여러가지 양념해서 장아찌 무침 만들려 하고 있어요. 이것도 한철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면 오랫동안 먹을 수 있습니다. 마늘 좋은 거 다 아시죠? 부지런히 만들어 드세요. 여기에는 약초간장, 진간장, 백초주, 술, 그리고 고추, 절여놨던 물, 그 외에는 안 넣었어요. 이 상태에서 익혀보려 합니다. 어떤 맛이 날지 궁금해요. 이 간장 가지고 밥 비벼 먹어도 좋을 듯 합니다. 소금은 안 넣었어요. 멸치 액젓이 들어갔기 때문에 안 넣습니다. 양념은 이렇게 준비했어요. 고춧가루, 약초고추장, 약초잼, 이건 벌꿀 화분, 그리고 백초주, 또 멸치 액젓 이렇게 넣고서 양념장 마무리할 겁니다. 그냥 도마에 있는 걸 넣었어요. 맛은 궁금해요. 좀 맵게 해야 되겠는데 고춧가루 좀 더 넣어야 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마무리했어요. 그 양념이 넘치지도 않고 대충 맞네요. 계량도 하지 않고 그냥 눈대중으로 합니다. 익으면 맛날 것 같아요.
지난번 마늘쫑 장아찌 담은 거 얼마 안 남아서 이래 건졌어요. 여기에다가 다시 마늘쫑하고 이번에는 양파를 넣을까 합니다. 자색, 흰색 두 가지를 구했어요. 간장은 조금 보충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장아찌 담아볼까 합니다. 마늘쫑은 이번에 소금에 약간 절였어요. 좀 뻣뻣해 보여가지고 지난번에 부드러워서 그냥 했더니만 좀 지났어요, 지금 시간이. 그래서 소금으로 약간 절였다가 물기 빼서 같이 합니다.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요즘 밑반찬으로 좋더라고요. 그래서 마늘쫑 구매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었던 걸 좀 꺼내봐서 다시 이렇게 양파하고 섞어서 장아찌 만들어 봅니다. 깍두기 만들려고 무 하나 썰어서 소금 약간 넣고 육수가 약간 뿌리고 절여요. 이 상태에서 좀 절인 다음에 사이다 넣고 잼하고 양념 넣고 버무리려 합니다. 양념을 만들어 봅니다. 약초잼이고요. 고춧가루, 액젓, 사이다 그것만 넣었어요. 마늘 다져서 좀 넣을 거고요. 그리고 양파 좀 쓸어 넣을 겁니다. 소금하고 육수하고 혼합해서 절인 다음에 양파를 넣었어요. 이제 양념을 넣을 겁니다. 어떤 맛이 날지 저도 궁금합니다. 얼렁뚱땅 만들었습니다. 익으면 어떤 맛이 날지 대충 했어요. 무가 소화도 잘 되고 건강에도 도움 많이 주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
하룻밤 자고 나니까 무가 곱게 물들었어요. 그냥 먹을만 합니다. 아직도 숙성이 돼야 될 것 같아요.